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앞선 강의 내용에서는 그 정서행동 장애 학생의 교육을 실행하기 이전에 어떻게 선별하고 학생들을 분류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번 주차 차시부터는 실제적인 어떤 교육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깊이 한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3주차의 1차시, 2차시의 강의는요, 이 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실행안을 할 때 필요한 교사가 해야 되는 측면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하실 수 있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특수교사로 한 3년, 4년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나서도, 대학에서 4년 동안 배우고 나서도 현장에 가면 3년은 고생을 한대요. 3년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적으로 특수교육 서비스를 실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부분이고, 이것을 현장의 어떤 전문성을 몸으로 체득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만큼 장애 학생들이 갖고 있는 수많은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그것에 바르게 대처하고 그 학생들을 위한 올바른 교수 계획을 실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육을 실행하기 이전에 앞서서 환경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이죠. 다 환경이라고 칭할 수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아동을 평가하는 것, 직접적으로 아동을 평가하는 것, 그다음에 교수 환경에 대해서 한번 이 세 가지 측면을 같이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서행동 장애아를 교육하기 위한 간접평가 영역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선별과 분류를 위한 진단평가 과정에서 얻은 정보만으로는 학생을 위한 교수 계획을 수립하기 어렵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학생을 실제적으로 위한 교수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진단이나 평가 체계에서 보았던 여러 가지 정보 이외에 교사가 아이를 파악할 수 있는 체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특히 이 교수 계획이라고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가 특수교육 프로그램에서는 학생들을 지도하고 교수하고 계획하기 위해서 IEP라고 하는 것을 작성합니다. 예전에도 간략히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뭐냐면 Individualized Education Plan이라 그래서 개별화된 교육 문서예요. 그러니까 우리 반에 장애 학생이 3명이 있으면 각각의 한 명에 대한 교육 문서를 개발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강성리라고 하는 학생의 교육 문서라 함은 한 학기 동안 이 학생을 어떠한 부분들을 어떻게 지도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기록해 놓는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한 10페이지 전후의 방대한 어떤 교육 문서이기 때문에 이 교육 문서를 어떻게 잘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느냐가 특수교육에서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학생의 현행 수준에 대한 정확한 정보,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또 나오는데요. 현행 수준이죠. 한번 눈여겨서 봐주세요. 현행 수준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학생의 학습 특성, 그리고 강점과 약점, 그 다음에 이 학생이 생활하는 환경의 특징들을 잘 평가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치고 밑줄 쳤던 현행 수준, 학급 특성, 강점, 약점, 환경 특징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않으면 반대로 뭐죠? 아이를 잘 지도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정서행동장애 학생의 경우에는 학업 측면의 특성과 문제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특징이나 행동 문제, 사회성 기술 습득 정도, 대인관계 등이 추가로 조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학생에 대한 주요 요점은 뭐냐면 학생에 대한 명확한 파악이 있어야 그 학생을 잘 지도할 수 있는 교육계획을 세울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평가하는 부분들 중에서 교사로서 간접적으로 우리가 다루어 볼 수 있는 측면들을 같이 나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